김용원 국가인권위원회 상임위원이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은 대국민 사기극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김 위원은 한 언론과의 통화에서 헌재가 윤 대통령 탄핵 심판 변론 기일에 증인을 세 명씩 부르는 등 조급한 진행을 하고 있다며 사기 행각과 다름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헌재가 심판이라는 이름을 빌려 당초 목적한 바를 달성하려고 하고 있다며 재판이 아닌 완전히 미친 짓이라고 했습니다. 김 위원은 헌재 심리 방식은 완전히 불법적이고 반헌법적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김 의원은 에스엔에스에 만약 헌법재판소가 주권자인 국민의 뜻을 거슬러 대통령을 탄핵한다면 국민은 헌법재판소를 두들겨 부수어 흔적도 남김없이 없애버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내란 선동 혐의로 경찰에 고발된 한국사 강사 전한길 씨에 대한 무료 변론도 자청하고 나섰습니다. 김 의원은 절대 쫄거나 무서워하지 말라며 제가 인권위 상임위원으로서 공직자 신분이기는 하지만 기꺼이 무료 변론을 해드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실은 변호사도 필요 없고 경찰이 오라 해도 갈 필요가 없다며 왜냐하면 한길쌤은 죄가 되는 일을 전혀 한 적이 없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김 의원은 지난달 인권위 전원위원회 안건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심판 방어권 보장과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소추 철회 등을 주도적으로 발의했습니다.